오늘은 수술 날이고요. 전 지금 병원에서 대기 중입니다. 약간 긴장되긴 한데 예쁘게 잘 되면 좋겠어요. 예쁘게 되면 좋겠습니다. 음, 파이팅! 전후 차이 보이시죠? 일단 원래 이렇게 뭉툭하고 이렇게 퍼져있던 코가 이렇게 딱 제가 원하는 대로 얄쌍하게 됐고요. 옆에서 봤을 때도 너무 티나지 않게 자연스럽게 잘 됐습니다. 그리고 제가 비개방으로 해가지고 절개를 안 했어요. 그래가지고 이렇게 코 테이프만 하고 나온 것 같아요. 음.
오늘은 이 일차고요. 나 붓기 빼려고 유산소하러 나왔어요. 그리고 약간 자고 일어나니까 이렇게 좀 멍이 들었는데 또 하나도 안 아파요. 그래서 좋고 붓기도 생각보다 많이 없는 것 같아가지고 만족합니다. Good!
안녕하세요. 오늘은 르지의원에서 셀픽코 수술을 받은 지 사 일차입니다. 일단 오늘은 어, 테이핑 해놓은 것도 다 떼고 일상생활처럼 지내고 있어요. 일단 붓기는 아직 조금 남아있는 것 같은데 멍도 많이 가라앉았고 이렇게 옆에서 보면 라인이 너무 잘 빠져가지고 Good!